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엔켐 하고요. 네, 중앙첨단소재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는 엔켐을 그대로 따라가니까요. 네, 엔켐에 대한 전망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아, 그대로 벤치마킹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엔켐이 필요한 자금건이에요. 자금. 자, 결국은 이제 엔켐 측면에서는 장사가 잘 안 됐기 때문에 자금을 얼마나 그 조달을 이번에 잘 하느냐. 네, 여기에 따라서 주가 향방이 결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무제표나 또는 기타 다른 사항을 참고로 해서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꼭 잘 경청하시고 좋은 도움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여러분께 승부를 걸 수 있는 승부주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요것도 여러분 엔켐과 함께, 엔켐은 엔켐대로 하는 거고요. 승부주는 승부주대로 해서 큰 기회를 한번 발견하셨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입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엔켐과 중앙첨단 소재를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여하튼 저는 여러분 곁에 계속 있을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자금건이라든가 이 중요한 건들이 이제 많습니다. 그리고 주가 움직임을 좌지우지하는 수급 움직임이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변하니까, 아, 이런 것들은 영상으로도 드리지만은 느리잖아요. 그러니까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바로바로 실시간 정보와 사인을 좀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엔켐 입장, 뭐 중앙첨단 소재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도움을 드릴 겁니다. 문자 꼭 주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그 엔켐의 그 씨비 상황을 이제 보시면, 어, 여러분들 뭐 잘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십사 회차가 이게 말이죠. 전환을 청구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에, 물론 이제 전환 가액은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매물화되지는 않겠지만은, 어, 이게 뭐 매물화되지 않는다. 전환 가액이 높다 그래서, 그래서 뭐 영원히 매물화되는 게 아니라, 매물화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 도로 그 되물러 달라는 풋 옵션 조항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기 상환, 상환해달라 이거예요. 그죠? 돈으로 달라, 돈으로 바꿔달라. 이 풋 옵션 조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환가액이 주가하고 너무 차이가 벌어져 버리면 풋 옵션들을 그 보유자 풋 옵션을 이제 행사해서 그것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자금을 내줘야 된단 말이에요. 엔켐 측에서. 자금 부담이 크잖아요. 이게 이, 무려 이천오백억 정도 되잖아요. 이천사백억 얼마 되니까. 그죠? 이 자금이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씨비를 발행을 해서 요거를 차환 정도 해야 돼요. 그죠?
다는 아니다 하더라도 일정 부분은 이 메꿀 수 있는 자금을 조달을 해야 된다. 조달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천억 정도를 조달하려 한다. 막 그런 건의 재료가 십이월 육일 날 나온 재료가 좀 있어요. 천, 천억 조달 타진 해가지고 서울경제발 뉴스로 나왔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얘기가 없다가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천억 자금 조달을 할 수 있으리란 기대감이 나, 어, 생기면서 그것이 주가를 좀 어느 정도 반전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죠? 그걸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봐야 됩니다. 그죠? 지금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엔켐 같은 경우가 재무제표를 통해서 보면은 유동자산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아, 이게 이제 지난 구월 달 기준으로 삼천백십억. 근데 유동부채는 얼마예요? 사천구백삼십육억. 그러니까 이천억이 부채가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 어떤 구조가 이 불리한 거죠. 그러니까 자금을 조달을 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걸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유동자산 항목도 보면은 유동금융자산이라고 하는 게 칠백억 정도. 그리고 현금성 자산이 백이십억. 팔백억 정도 현금성 자산이 있단 말이에요. 수익을 팍팍 내서 이 현금이 늘어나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좀 녹록치 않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딜레마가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우리가 한 분기당 고정적으로 나가는 판매 관리비가 대략적으로 뭐 육백억, 사백억, 삼백억, 뭐 예전엔 좀 많았죠. 십이월 달에는. 그러니까 최소한 분기당 오백억. 그럼 일 년에 한 이천억 정도는 판관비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팔백억 갖고 있으면 한 이 분기 정도는 버틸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좀 힘에 겹단 말이죠. 물론 이제 영업이익을 올리고 수익을 내면 좋겠죠. 예, 그렇다면 좋은데 만일 그게 지금 당장 좀 시원찮다고 한다면 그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적자인 상태에서 일단 자금 조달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근데 자금 조달이 그 대신에 되면 최근에 부진했던 주가가 날아갈 거예요. 위기가 기회로 바뀌는 거니까. 그죠? 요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지금 엔켐 상황에서. 근데 지금 전체적인 이차 전지 상황은 뭐 나쁘진 않아요. 뭐 이를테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선두로 이전의 고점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해외 쪽 동향을 보면 테슬라 같은 경우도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십사 년도 고점을 돌파를 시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비교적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리튬 가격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 이차 전지 쪽에 나쁘진 않다 이렇게 봅니다. 네, 하지만 이제 엔켐이 뭐 그런 분위기는 좋은데 이 자체적인 조달이 일단 중요하지 않느냐.
근데 요건에 대한 부분이 천억 정도 일단 타진한다는 재료가 나왔다고 한다면 이것이 지금 답답하던 주가에서 약간 그 돌릴 수 있는 계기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죠? 뭐 크게는 못 치겠지만. 그래서 지금은 일단 어, 자금을 조달하려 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다는 것은 어, 일단 제가 볼 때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어려운 상황이 이게 돌파구가 마련이 되면 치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에 일단 집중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뭐 수급 상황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뭐 보셔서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아직 외인 기관들이 뭐 적극적이지는 않는데 뭐 그렇다고 그래서 뭐 공매나 대차가 아주 압박을 강력하게 하는 그런 패턴은 아닙니다. 주가 자체가 사실 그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러분 초점을 맞출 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뭐 실시간 정보라든가 또는 뭐 수급이 변해서 뭔가 중요한 건이 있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바로바로 드리고 어, 사인을 또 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엔켐이라고 문자를 주시거나 중앙첨단소재라고 문자를 꼭 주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엔켐 입장, 중앙첨단소재 입장 이렇게 해서 같이 호흡을 저랑 같이 하시면 타임을 안 놓친단 말이에요. 꼭 문자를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 참고사항 참고하시고, 그리고 엔켐 중앙첨단소재 외에 승부를 걸만한 승부주도 여러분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이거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오천에서 일조 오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일에서 삼 개월 정도, 빠르면 일 개월 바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삼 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삼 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일, 이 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예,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에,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에스씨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일, 이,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일, 이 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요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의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일 개월, 늦어도 삼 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아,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어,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다섯 배에서 여덟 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씨비비더블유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사백억 내지 칠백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딩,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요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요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어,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